인간의 본성은 정말 난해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필사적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눈에 띄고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하거나 아니면 놀림을 당하지 않으려고 같은 부류가 되기 위해 노력하죠. 음, 저는 다른 여자들과는 좀 다른 여자들 중 한 명이고 그 꼬리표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하지만 항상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요즘 소셜미디어에서 볼 수 있는 관심을 끌기 위해서 다른 여자아이들과는 다른 척하는 소녀들 부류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저는 제 스스로에 대해 불편함을 느껴왔고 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어렸을 때도 전 항상 다르다고 느꼈어요. 가족들로부터 정말 멋진 생일 선물을 받곤 했죠. 온갖 옷과 액세서리를 갖춘 바비 인형, 귀여운 발레복과 왕관 같은 것 말이에요. 저는 이 선물들을 정말 좋아했고 선물을 열어보는 것도 정말 신이 났어요. 그 나이대의 대부분의 소녀들처럼요. 문제는 그 새 인형들을 그때만 잠시 가지고 놀았을 뿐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빠의 레고와 핫윌에 더 끌렸고 마당에 장난감 자동차를 위한 진흙 도로를 만드는 것이 더 좋았어요. 바비는 야외 활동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고 발레복도 금방 더러워지고 반짝임도 금세 사라졌죠. 부모님께서는 빨리 눈치를 채시고 제게 남자아이용 장난감을 사주기 시작했고 오빠와 저는 몇 시간이고 계속 놀았어요. 하지만 무슨 일이 있을지 상상이 되시죠? 항상 여러분이 더 여자답게 행동하고 여자아이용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를 원하는 이모나 조부모님이 계세요. 그리고 어찌 보면 그런 분들도 이해가 되긴 해요. 제 유치원 친구들은 바비 인형과 놀이보석 세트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어떤 이유에선지 전 별로였어요. 저는 그 플라스틱 목걸이의 느낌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귀에 클립으로 끼우는 귀걸이의 무게를 느끼는 것도 싫었죠. 그저 정말 불편했을 뿐인데 그 어린 나이에 왜 그런 기분이 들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제게는 선머슴이라는 꼬리표가 붙기 시작했고 그것은 저처럼 예쁜 여자에게는 칭찬이 아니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심지어 제 어린 유치원생 두뇌로도 왜 남자아이들을 위한 물건과 여자아이들을 위한 물건이 따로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왜 제가 여자아이가 아니라고 하는 걸까요? 선머슴이라는 말은 남자아이 같다는 의미잖아요. 단지 나무 타기를 좋아하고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놀기를 좋아할 뿐인데 그게 왜요? 어쨌든 제 학창 시절도 쉽지는 않았어요. 사실 아이들은 꽤 잔인하고 비판하기를 좋아합니다. 선머슴이라는 꼬리표가 붙었고 여성스러운 소녀들은 쉬는 시간에 저와 함께 축구와 농구를 하는 것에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물론 그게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니에요. 대부분의 여자아이들이 그런 스포츠를 좋아하지 않는 편이긴 하죠. 저는 그저 친구들이랑 놀았는데 그래요. 대부분 남자아이들이었어요. 우리는 즐겁게 놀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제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춘기 동안 제 몸이 바뀌기 시작했을 때 저는 조금 더 여성스러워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는데 여자아이에게 이것은 평범한 일이죠. 게다가 제가 오랫동안 함께 어울려온 남자아이들 중 하나를 짝사랑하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이었어요. 저는 그 애가 너무 좋았고 우리 반의 모든 예쁜 여자아이들 중에서 저를 알아봐주길 간절히 바랐어요. 저는 애교를 부리기 시작했고 예쁘게 보이려고 눈을 깜빡이곤 했죠. 제가 완전히 바보처럼 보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애는 전혀 감을 잡지 못했거든요. 그 아이의 마음속에는 저는 그저 편한 친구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다른 여자아이들에게 관심이 있었고 저는 그냥 친구 중 한 명일 뿐이었죠. 네, 그런 일이 실제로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애가 저를 알아차리고 데이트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변화를 주고 뭔가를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의 관심을 끌기 위해 어떤 옷을 입을지 그리고 헤어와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몇 명의 여자친구들과 상의했습니다. 친구들은 신이 나서 저를 도와줬어요. 네, 십 대 밤샘 파티에서 저는 완전히 변신을 했죠. 마치 구십 년대 틴 영화에 나오는 makeover 장면처럼요. 농담이에요. 하지만 그게 얼마나 상투적으로 들리는지 압니다. 어쨌든 친구들은 저를 놀라울 정도로 꾸며주었는데 제가 다음 월요일에 학교에 가기 전에 혼자 준비를 해야 했을 때는 전혀 상황이 달랐습니다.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여러 번 마스카라로 눈을 찔렀고 화장한 제 얼굴은 마치 어릿광대처럼 보였어요. 제 새로운 모습이 제 짝사랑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글쎄요. 저를 한번 흘끗 보고 웃은 후에 그가 한 유일한 말은 크리스, 너 얼굴에 묻은 거 뭐야? 아, 네. 아무리 고쳐줘도 다들 저를 그 남자아이 같은 이름으로 부른답니다. 제 실제 이름은 크리스티나인데도요. 저는 너무나 창피했어요. 다른 여자아이들은 멋져 보이게 잘하던데 어쨌든 바로 그 순간 저는 포기했어요. 학교 공부에 집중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고 외모 꾸미기는 친구들에게 맡겼습니다. 책은 메이크업과는 다르게 제게 결코 해를 끼치지 않았어요. 이 학년 때는 방과 후 북클럽에 가입하기도 했는데 드디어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이 모임에 온 사람들에게 놀랐습니다. 저처럼 다른 선머슴들도 있었고 남학생들도 있었고 심지어 여성스러운 여학생들도 있었어요. 이 무렵부터 조금씩 이해해 나가기 시작했죠. 어떤 사람이든 그저 사람일 뿐이라는 걸요. 저는 항상 화장이나 옷 차려입기를 좋아하는 여자애들은 가십거리라든가 좋아하는 남자애들한테만 신경 쓴다고 생각했었어요. 책벌레일 리가 없다고 생각한 거였죠. 경솔했죠. 제 말은 사람은 누구나 어떤 면에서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꼬리표에 대해 걱정을 하죠? 그냥 자신에게 솔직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대학에 진학했을 때 했던 일입니다. 레고를 가지고 놀고 오빠의 장난감 자동차를 위한 흙길을 만들었던 어린 시절 취미 때문이었는지도 모르지만 저는 토목공학으로 진로를 정했습니다. 진짜 빌딩과 도로를 계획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네, 토목공학은 전통적으로 남성의 분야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의 토목 기술자들이 남자라는 통계를 읽은 것 같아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강의만 들어봐도 그걸 알 수 있었죠. 저는 전체 학과에서 아주 적은 수의 여학생들 중 한 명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길을 걸어나갔고 그것이 바로 제가 오늘날 하는 일입니다. 제가 건설을 도운 건물의 건설 현장을 돌아다니는 기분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안전화와 안전모가 제게 아주 잘 어울린다는 것도 알고 있죠. 남성의 분야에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기는 힘들 것 같다고 예상했지만 제 동료들도 상사들도 정말 저를 존중해줍니다. 하지만 아마도 그건 제가 일을 매우 잘하기 때문일 거예요. 제 자랑을 하려는 건 아니지만요. 물론 처음에는 좀 힘들었지만 취업 현장에 진출한 모든 대학 졸업생이 겪는 일이겠죠. 제 남편도 간호학부를 졸업한 후에 똑같은 일을 겪었으니까요. 아, 네, 맞아요. 이 희한한 선머슴을 정말 잘 이해해주는 남자를 만났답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는 간호사이기 때문에 그의 동료들 중 대다수가 여성입니다. 그는 여동생 인형을 가지고 의사놀이를 하는 것을 항상 좋아했지만 다른 소년들과 어울리려고도 노력하면서 저와 비슷한 상황에서 성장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같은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만나게 됐는지 좀 이상하기도 하죠. 저는 그것이 전통적인 남성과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속한 그룹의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고 느껴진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배운다면 훌륭한 일을 해낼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했었나요? 혹시 지금 겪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